와, 좋습니다.
아, 잠깐만, 나 이거를
여러분들 저 믿으시죠?
아니요.
아니요.
네? 방금 거 보여주고 나서?
여러분 저 믿으시죠?
아니요.
이번에는 제가 캐리하겠습니다.
아, 나 남은 미션 다 이거, 아, 큰일 났네 이거.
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는 거겠죠?
힘내십시오.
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씨.
우린 할 수 있어요.
원팀.
이번엔 통해봐요.
이거 진짜 막, 아, 그나마 할 만한 게 이건데?
우와. 아, 네.
이거 이상한 소리가.
아, 여러분. 여러분. <laughs>
제가 이거 쉽게 깨는 법 알아요. 저를 믿으십시오. 전적으로 저를 신뢰하셔야 합니다.
안 큰일 났다.
신뢰하는 분이 말을 못하네? <laughs> 아이고야, 머리가 아프다.
이건 제가 무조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낸 거겠죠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좋아요, 좋아요.
아, 이제는 뭐.
좋습니다. 이제는 나머지 아무거나 깨도 돼요.
이거
바로 이렇게. 아, 이거 좋습니다. 자, 이제 두 분은 먹는 것만 생각하세요. 무조건 이겨야겠다는 마인드로 게임하시면 됩니다. 현종이하고 현지님은 무조건 내가 이기겠다, 그냥 이번 트릭을 무조건 이기겠다, 이런 마인드로 계속 드시면 눈치껏 이제 끼워 넣기가 들어갈 거예요.
그러겠죠, 아마.
네.
안 나오죠?
아, 머리가 아프다. 아니, 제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제 미션도 할 걸 또 고려해야 되니까 핸드도 가야 되고.
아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매우 좋습니다. 만족스럽군요. 이길 수 있는 거 내시면 돼요, 현지님.
이길 수 있는 거요?
네네. 그냥 본인이 트릭을 이기면은 저희들이 껴서 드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내가 이길 것 같다 하는 걸로 내시면 돼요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저쪽에서 뭔가 불길한
<laughs>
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아,
느낌 오셨죠? 느낌 오셨죠? 이런 겁니다.
그렇구나.
이제는 우리 다 지기 모드 돌입해야 됩니다. 이제 현종님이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본격 지기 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.
아, 위험한 선택인데 아랭님은 없고.
내가 트롤이야? <laughs>
그리고
누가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거
본인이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누가?
그럴 수 있어.
아, 그렇구나.
안 되는데?
잠시.
<laughs> 아까 그게 간보기가 아니라 정말 마지막 기회였을 수도?
잡아야 될 텐데 이러면.
<laughs>
<laughs> 그게 정말 마지막 기회였을 수도?
이제 카드 두 장 남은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두 장 안에 성공해야 돼요.
아,
그러니까 현종님이 어쨌든 트릭을 먹어야 됩니다.
근데 지금 아니구나.
네네.
저기 주셨
최선을 다해보십시오. 최선을 다해서 먹어보십시오.
저 <laughs>
게 아니라 이거 너무 카운팅이 안,
<laughs> 말이 많아지시는데 뭔가? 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이거 카운팅 안 되는데 전부.
생각이 많아지면 안 됩니다. 과감하게 하십시오, 선장님.
지금
좋아.
됐다. 어?
아니!
많이 더
<laughs>
아니, 왜? 왜? 왜?
침몰했잖아! <laughs>
아니 이거밖에 없는데 어떡해요?
왜요?
힌트 왜 안 줬어 그러면?
아,
이게 이렇게
아,
아까
마지막에
힌트를 안 줬구나.
힌트 왜 안 줬어? <laughs>
있구나.
네, 검은색이 14 있어가지고.
이거 킹받네.
그러면은 뭐 몇 장 안 남았을 때 그렇게 검은색 1을 힌트 주면은 나 검은색 일단 두 장 있다라는 힌트가 되니까.
야, 우리 비행선 침몰했어 이미.
<laughs> 아이고야. 아 뭐야 이건 또.